걱정 안 해도 돼. 지인애하는 노엘. 네가 하고 싶은 말 정도는 알 수 있으니까. 정말이야? 네가 여기서 겪은 것들 모두 억지로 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킹과 함께 있지 않은 거고 말이야. 버틀리 알아주는 거야? 그래, 물론이지. 크리스가 자기 편에 붙으라고 강제하고 있는 거잖아. 이 납치범 자식 크리스, 우리의 휴전은 끝이다. 아니, 내가 언제. 노엘 좀 아프겠지만 다 널 위한 거야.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어떡하긴 어떡하겠어. 좁혀야지. 똑똑한 척. 16%? 에이플. 감히 내 앞에서 에이플을 맞는다 이거지, 재수없는 자식아. 내 앞에서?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보내주게 할 필요 없었구나. 제길. 버틀리 넌 괜찮아? 아니, 뭘 살살해. 우리 안 때렸잖아. 뭘 살살해. 살살해? <laughs> 살살하고 있었던 거면 내 쪽이야. 너 완전 지친 것 같은데? 진정한 힘을 숨기느라 지친 것뿐이야. 아, 너의 지금 널 구하는 건 너무 간단하겠지? 크리스, 가서 힘이나 더 올리고 오라고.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나와 괜찮은 라이벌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지. 해, 가끔 나 진짜 너무 멋져 너그럽다니까. 그래. 나한테 회오리는 마구 날렸으면서 재수없는 자식. 짝짝. 크리스 방향키를 조정해. 아, 내가 하라고? 내가 왜 운전을 해? 네가 운전해야지. 아니, 태운 사람이 운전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미안. 브레이크. 미안. 저런 정지. 크리스, 바나나나 먹어. 바나나? 포타슘. 포타슘이 뭐야? 교차로 가까워지네. 정찰 준비해. 나 저런 거 진짜 못하는. 안돼, 또 돌아온다. 아, 여왕. 야, 이거 봐라. 절지 않냐? 전에요. 상품 어딨어? 여기요. 아하, 나이스. 잠깐, 사실 나 이거 필요 없어. 나? 나가지라고? 이게 뭔데? 아하, 너도 그 녀석들 표정 봤지? 아, 수지야, 그걸 공격하는데 쓰면 어떡해. 아, 그래? 어디 한번 보라고. 크리스! 거기 있었구나. 그레스, 내 새 공격기 좀 봐봐.
알아? 살짝 회복된 것 같다. 어때? 회복 마스터 탄생이다, 크리스. 아, 그래. 수지는 진짜 마스터라니까, 크리스. 세상에 비꼬는 걸 가르쳐주는 게 아니었는데. 계속 갑시다. 여긴 어디야? <laughs> 아니, 뭐 저택으로 생겼어. 걔네 저택이야? 어, 여왕이다. 크리스, 노엘을 데려와줬구나. 우리 휴전 협상이 최고일 줄 알았다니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것은 휴전이 끝이란 뜻이니. 노엘, 이리 오거라. 하지만 저는 노엘, 한 번만 더 말한다. 무한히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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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저는 노엘, 너 망설이는 거니? 그렇다면 조건문으로 만들어주지. 조건, 만약 네가 말을 들지 않으면 결과 특정한 새, 아니 <laughs> 특정한 새가 산성 강물을 건너게 될 거야. 버들리? 미안해, 크리스, 수지, 나. 슬퍼하지 마라, 우리 노엘. 남은 건 마지막 단계뿐이니. 나의 존경 마땅한 기니시여, 여기 계셨군요. 아, 괜히 찾아서 온 도시 게임 가게를 뒤져보며 다녔단 말입니다. 아, 노엘 다 괜찮아? 좀 이상한 표정인데? 좋아, plan B. 아, 뭐 하는 거요? 아무래도 노엘의 의지를 강제로 해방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구나. 아마 얼굴을 로봇으로 교체한다면? 하지만 제가 도움이 된다면 그러하지 않겠다고. 거짓말 변수 참으로 변경. 함께 똑똑해지기로 했잖아요. 이거 불공평해. 이해함. 공평한 활성화. 아, 야, 야! 철창 0점 값을 조정해줘서 다행이군. 믿어도 믿어도 된다고 했으면서! 당신은 게이라고, 게이머라고 했잖아요. 버들리, 난 모바일 게임 한단다. 안 돼! 너희 중 한 명은 내 계획을 도와야 해. 그리고 이건, 아, 그건 노엘이야. 나머지 녀석들은 뭐, 각자 방으로 가거라. 아. 얘는, <laughs> 저는 어떻게 할 셈이죠? 아, 젠장. 네가 있었구나. 철창은 4개밖에 없는데. 하하하, 이건 나도 모르겠다. 하하. 아이, 뭘로는 뭐야, 뭘로. 뭔 뭘로야. 새로운 객실은 좀 어때? 킹받게 생겼네. 보다시피 너희들 취향에 완벽히 맞는 것들을 채워놨어. 너 인터넷 방문 기록 보고 아라는 거야. 짜잔! 저런 데 가보고 싶다. 아마 잘생긴 남자애들만 있지 않을까?
이거 뭐야 얘는. 나와봐. 그럴 시간 없어 임마. 반항적이군요? 어? 아 미안. 됐어. 아우 진짜 미안해요. 질서. A D A B. 됐다. 따란라라라라. 여기 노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밥죠? 색깔을 바꿔서 점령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 하하하하. 그대 벌레들은 설마 진실로 나를 배하라는 것이 마지막인 줄 알았나? 얘 개잖아. 다 틀어 올리거라 땅끼들이야. 아, 망자 해적 밑바닥으로 가라앉을 준비를 되었느냐? 저기 해적이든 뭐든 말투만 하나만 할 순 없어요? 그렇군, 알겠노라. 아 맞다, 루스상 랜서요. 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이런, 혹시 그 트림을 시켰느냐? 중세의 진저의 한 모금도 소용없을까? 아니, 이제 그런 경박한 사이에 허비할 시간 없나니. 난 이 섬을 점령하여 그대를 무릎 꿇려 생각하는 걸 그만두었다. 망할. 아, 맞다. 루스도 이 세계는 살 수 없으니까. 그럼 어서 가자, 크리스. 루스는 생각하는 것을 그만두었다. 끝까지 말 많은 녀석이네. 가자. 좋은 시간이었어, 크리스. 저기 있다. 안녕. 빈! 당장 거기서! 나의 귀엽고 바보 같은 애들이군. 딱 나의 세계 정복을 지켜보기 좋은 시간에 왔구나. 마침 노엘도 나의 손에 들어왔고 노엘의 의지가 변화하고 자신의 힘을 개방하면 세계는 이제 금방 늦었을 멍청아. 너들은 버들리와 같이 있다고. 어? 그럼 이건 누굴까? 버들리? 하지만 아까 계획은 저지당했다. 제어플러그는 이제 10대들에게도 호환이 가능하지. 이제 온 가족이 나와 영원한 좋은 생활을 즐길 수 있다. 좀 장황하지만 거의 잔혹한 웃음소리. <laughs> 잠깐, 그러면 노엘 어디 있지? 웃음 점차 잔혹해짐. 나도 궁금한걸? 사실 알고 있음. 당장 그만둬! 아, 이런. 너희 둘은 상당히 내 맘에 들어. 억지로 날 섬기게 만들다니. 정말 안타까운 일이야. 즐거운 안타까움이지. 어허허허허. 좋아, 그리고 세계 정복은 좀 어떻게 생각하니? 아이고, 개 아파, 엄마.
수지야, 나 구하러 와줬구나. 아니, 나도 잡혔어. 으흐흐흐흐. 와, 퀸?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 같군. 내 궁전 한가운데에 겁나 큰 거대 로봇이 있는데 상황이 안 좋아. 저 상황에서 무적이라고. 아, 그래? 덩치 좀 키웠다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이제 세계 정복전이자 괜찮을까? 수지야, 이만 포기하고. 까고 있는 포기는 무슨? 수지? 그래, 형태 좀 바꿨다 이거잖아? 그딴 건 우리도 할 줄 알거든? 크리스, 라세, 가자! 합체! 뭐 하는 거야? 이건 우리의 궁극의, 아, 잠깐만 해보니 아무래도 좀 이거 정말이 막상막상 하겠네? 내가 안 봐줘도 마음 상하지 않길 바란다? 어래? 별로 멋져 보이진 않네요. <laughs> 파이트! 아, 이렇게 하는 거야? 기가 퀸? 아, 이렇게 해야 돼? 와, 진짜. 아이, 티베깅 킹받네?
인제 처음 하는 거잖아.
자, HP 회복. 됐어. 아, 아유. 자, 제대로 피할게, 이번에는. 이건 뭐야, 이번에는? 야구공? 하! 이런. 저주파 감소 중? 로켓펀치? 그래? 설마 이거 딱! <laughs>
인제 지금 파악 다 했는데 왜 그만둬, 왜?
나가! 뭐야, 이거 또 이거야? 좀비야, 무슨?
어? 어, 이게 엔딩인가?